본 섹션은 후보자의 모두 발언으로 후보자들의 본인 소개, 출마의 변이나 소감 등을 통하여 본인을 간단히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모두 발언은 기호순으로 위원장과 수석부위원장 후보자 모두가 발언할 수 있으며 본 공개 토론의 원만한 진행과 시간 관계상 후보자당, 후보자당 발언 시간은 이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기호 일 번 이인희 위원장 후보자님께서 모두 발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언 시간은 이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입니다. 아, 일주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각종 현장, 원자력 현장, 양수 현장, 수력 현장, 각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많은 걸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 일 차 측, 이 차 측을 이리저리 종횡무진 뛰어다니면서도 요즘 여러분들 마음이 어떻습니까? 제대로 된 평가는 고사하고 사회적으로부터 따가운 시선, 누누이 현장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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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청렴, 청렴, 청렴이라고 구호처럼 떠들어대고 있지만 실제로 제가 본 현장은, 그리고 제가 월성 본부위원장으로 다녀본 삼 년은 까꾸로의 안전, 까꾸로의 청렴이었습니다. 월성 삼 년 저도 현장에서 많이 보았지만 한수원 현장 곳곳에는 소신 있고 청렴한 조합원뿐만 아니라 간부 또한 꽤나 많습니다. 그러나 여론 마녀 재판으로 우리는 그 위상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답답한 마음 압니다. 하지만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조합원이 주인이듯이 여러분 하나하나에 관심을 좀 모아줄 때 이번 선거 훌륭한 선거로 치러질 수 있다 봅니다. 삼 파전 어찌 꼭 과반수가 한 번에 되지 않으리란 법이 있습니까? 한 번에 꼭 지지해 주셔서 힘있는 집행부 건설하게 여러분들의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기호 일 번 서병만 수석부위원장께서 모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발언 시간은 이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장에서 사무실에서 땀 흘려 일하는 존경하는 조합 동지 여러분, 위기 한수원입니다. 벼랑 끝에 선 한수원입니다. 믿을 수 있는 한수원 노동조합, 기댈 수 있는 한수원 노동조합, 만드는 약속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함께합시다. 삼십 초의 선택입니다. 한수원 노동조합이라는 비행기, 누가 조종하냐에 따라서 조종사의 자만심에 빠져 추락할 수도 있고 목적지까지도 안전하게 착륙시킬 수도 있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보다는 실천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기호 이 번 박학기 위원장 후보자님께서 모두 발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시간은 이 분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기호 이 번 중앙위원장 후보 박학기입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지난해 회사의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한수원 직원이라고 하는 당당한 자부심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고강도 회사 파괴 정책에 노동조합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과연 노동조합이 무엇을 했나 하는 비판을 저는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노동조합 간부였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동지들에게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신입 후배 동지들 정말 미안합니다. 한국 최고의 에너지 공기업인 한수원에 입사했다는 자부심은 잠깐이고 일부 선배들의 일탈 행위로 인해 이런 사태를 빚고 보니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선배의 한 명으로서 정말 후배님들께 사과드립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우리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모두가 남 탓만 하고 있습니다. 저 박학기 노동자 간부의 이런 이전 투구 행태를 단절하고 새로운 환경, 새로운 시대에 맞는 역동적인 노동조합을 만들고자 합니다. 뼈를 깎는 내부 반성과 성찰, 그리고 꺾여진 자존심을 회복하고 주인자리를 다시 찾는 한수원, 노동조합 다운 한수원 노동조합을 건설하고자 합니다. 무분별한 낙하산 저지합시다. 전문가가 우대받고 존경받는 직장 문화 다시 복원합시다. 각자 본연의 업무에서 충실히 할 수 있는 직장을 만듭시다. 노동조합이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그 선두에 박학기가 있겠습니다. 동지들 힘을 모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이 번 김영동 수석부위원장께서 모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시간은 이 분입니다.
동지 여러분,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최근 우리 한수원 회사는 엉망이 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회사도 어렵고 노동조합도 너무나 어려운 위기 상황에 있습니다. 이제는 한수원 노동조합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과거 선배님들이 해왔던 노동활동은 이제 후배들에게 대물림하시고 과거에 잘했던 선배님들의 활동도 높이 평가하고 저희들이 앞으로는 한수원 문화에 맞춰서 노동조합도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강제 인사이동으로 인해 많은 선배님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당당하게 싸울 것입니다. 저희들을 믿는다면 기호 이 번 박학기 중앙위원장 후보와 저 김영동이를 지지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저희들은 당당하게 대정부와 언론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힘든 잘못된 제도를, 제도 개선을 위해서 싸울 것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인원을 충원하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저희들이 당당하게 싸울 수 있도록 동지들께서 지지해 주십시오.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 다음은 기호 삼 번 조창재 위원장 후보자님께서 모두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언 시간은 이 분입니다.
예, 예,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최근 각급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들, 이 선거운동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우리 한국수력원자력 주식회사 십 년 전에 자산이 이십 조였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 회사 자산은 사십 조를 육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질은 어떻습니까? 후퇴되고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노동 강도는 또한 어떻습니까? 무럭이, 일하기가 무서운 회사입니다. 겁이 나서 일을 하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이거 왜 이렇습니까? 그동안 노동조합이 간섭하고 저항하고 했어야 하는데 이런 행위를 일체 하지 않았습니다. 회사는 우리 조합원들을 단순하게 지금 월급쟁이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직장이라는 곳이 애사심도 가지고 동료애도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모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단순한 주종관계가 있는 월급쟁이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저 기호 삼 번 조창재, 이번에 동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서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반드시 신나는 직장, 일할 맛 나는 직장 반드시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삼 번 장기영 수석부위원장 후보자님께서 역시 발언 시간 이 분을 가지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에 계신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삼 번 조창재 중앙위원장 후보와 함께 런닝메이트로 출발한 수석부위원장 후보 장기영입니다. 저는 이번 선거를 노동조합의 변화 그리고 우리들의 일그러진 자존심 회복으로 정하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요즘 연일 언론과 지역, 사회단체 등에서 한수원을 비리 집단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로 인해서 강제 인사이동과 암행감찰, 낙하산 인사 등이 줄줄이 아무 여과 없이 회사의 일방적인 추진으로 우리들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수원은 원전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몇몇 비리 때문에 원전 안전에 심각한 훼손과 한수원 미래가 암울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또한 이렇게 진행되기까지 노동조합의 기능이 있었는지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런 모든 것들을 개선하고 앞으로 우리가 한수원의 희망을, 미래를 얘기할 수 있도록 동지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지혜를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